I'm gonna 오늘 저녁은 나폴리탄 해 먹어 보려고요. 저는 이런 햄 같은 거 사다 놓으면 이게 은근히 양이 많거든요. 김치찌개나 볶음밥이나 카레 같은 데에 다 넣어도 되니까 이런 햄 같은 걸 계속 꾸준히 재구매하고 있어요. 이제 연말이어서 가족이랑 성현이랑 만나고 그 다음 날은 이제 우리 시댁 식구분들이랑 만나고 또그 다음 주에는 친구들 초대 해가지고 맛있는 거 해줄 거거든요. 파프리카도 있으면 파스타 넣어 먹어도 되고 볶음밥 넣어 먹어도 되고 완전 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남자분들이 브이로그를 이제 거의 안 보시죠? 유튜브 채널 같은 것도 되게 보는 채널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TV 채널도 진짜 안 맞는데 유일하게 그냥 막 연애 프로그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뭐. 남녀 불문하고 보는 거 그냥 재밌으니까 요새 솔로 지옥 2하고 나는 솔로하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막 솔로 지옥 같은 거 보다 보면은 괜히 장난으로 아, 결혼 괜히 한거 아니야? 막 이러다가 나는 솔로 보면은 서로한테 너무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계속. 진짜 만나서 너무 다행이다, 우리. 그막 선택 받아야 되고, 막 빵표 갖고 막 이런 거 자체가 너무 진짜 상처 받을 것 같아. 제가 결혼을 해 보니까 생각보다 이 시댁과 만날 기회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저희는 한 달에 한한두 번까지도 보는 것 같거든요. 시댁에서도 걸어서 10분 거리고 저희 집에서도 걸어서 10분 거리에 딱 저희 집이 중앙에 있어요. 이만큼 더 써버리겠습니다. 가족들을 굉장히 자주 보는 것 같아서 결혼할 때는 정말 개인 대 개인만 이렇게 좋아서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가족과 가족 간이 이렇게 묶이는 거니까 이 사람 한 명이 싫어서 이혼한다라는 경우보다는 가족이 싫을 수 있겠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저는 교회도 다니고, 어르신들하고 대화하는 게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막 어머님한테도 저는 막 먼저 카톡도 드리고 막 수다 떨고 싶어서 그러거든요. 저는 이런 성격이긴 한데, 뭔가 이거를 어려워하거나 안 맞으면은 진짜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가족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에 매일같이 이렇게 귀여운 조카들 사진 올라와서 그게 제 삶의 완전 뭐랄까기 낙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만나는 거 아기들 만나서 저는 진짜 좋거든요 아기 완전 좋아해서 근데 오히려 형님이 막저 부담스러울까봐 안 만나려고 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처럼 블라인드로 1분 편. 1분 가기 전에. 지금 집에 남편 왔는데 사실 이거 내일 날 밝을 때 하려 그랬는데 너무 궁금해서 이거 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럼 여기 눈이 가득 쌓여 있거든요. <laughs> 눈을 많이 해야 된데. 이게 다 망했어요. 이걸 이렇게 해도 이렇게 반쪽하이 나버려요. 눈이 반토막이. 눈이 이게 약해서 그런가? 봐. 아니 이렇게 되려 있는데... 아니 얘는 반 조각만 있어 지금. 앞 <laughs> 모습은 공개. 정리를... 내일 이제 가족들이 오기 때문에 마트에서 커스터드도 사왔고, OS 남은 거랑 귤도 딱 다섯 개 준비해놨습니다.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놓고 내일 바로 나가서 점심 먹고 집으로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었던 이 스틱이라는 책입니다. 지금 이 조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건저 철봉 샀다고 한 이후부터 거의 두 달, 거의 세달다돼 가는데 하루도 안 빠지고 혼자 매일 저렇게 운동을 하더라고요. 갤럭시 워치 생겼잖아요. 전 애플워치 아니면 운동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억울해서. 근데 남편은 아예 안 차고 한다는 거예요. 억울하지 않냐 이러니까 자기는 뭐 전혀 상관 없대요. 어차피 자기가 얼만큼 운동을 했는지 자기가 잘 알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아 나보다 낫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참. 여기 뒤에 보면 식사류, 메뉴 봐봐 현아. 네. 날드요 아이고, 이제 왔네. 이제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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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근데 생일이지. 감사합니다만 하자. 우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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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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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히 그냥 잘 보내게 해주셔서감사합 사랑하는 우리 친구 한빈이랑 다 모여서 가 노래 고이제네 서가앤쿡에서 새우 필라프하고 목살 필라프를 되게 좋아했는데 인스타에서 우연히 그 레시피를 봐가지고 한번 만들어보려고요. 마침 저는 이런 허브솔트 이런 게 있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뿌려줄게요. 버섯은 이 정도 크기로 한번 썰어줘볼게요. 그리고 마늘은 이만큼 편썰어줄게요. 가갈국에서 먹던 거 그대로인데? 더 맛있어. 그리고 목살이 기름이 안 나오더라고 삼겹살보다. 음 엄마가 이렇게 피클까지 만들어 주셨거든요. 여러분 이번에 크리스마스 원두라고 해가지고 한번 사와봤거든요. 내 머리 색깔 같다. 얘도 어차피 블론드 로스트라 섞여 있는 걸까? 이 원두들이 색이 다 다르잖아. 이번에 남편 닭 가슴살 샌드위치 해주려고 요거 할인권 닭 가슴살들을 좀 샀거든요. 얘는 그냥 오리지널, 그래서 일단 3개를 사봤어요. 10초 남기고 빼줄게요. 그리고 저는 바질 페스토를 이 얼음 용기 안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소분해서 넣어놓고, 하나씩 큐브로 쓰고 있거든요. 빵을 하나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 치즈를 한 장, 이렇게 위에 짜잔 이렇게. 이렇게 완성됩니다. 근데 주말에는 이제 샌드위치를 해서 제가 먹습니다. 엄마가 이번에 두유 한 박스 사 주셨거든요. 오늘은 미나네 결혼식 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 밥 먹고 준비할 거예요. 음. 진짜 맛있다. 하게안 맛있을 수가 없어. 이거 이렇게 해서 스타벅스 가면 거의 6, 7천원 하거든요. 스테이크 주셔가지고 이제 먹으려고 해. 진짜 맛있어요 여기 밥 밥이 진짜 이만큼이나 파어나 <laughs> 너무 이쁜 <예쁜> 거 아니야? <laughs> 또 먹고 안 먹을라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잘, 웃음> 유튜브 나오나요? 유튜브 나오는 거야 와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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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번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남편이 친구들 만나러 갔는데 그냥 방어 먹고 싶다 이랬는데 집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한 팩을 사왔네요. 많이 먹어. 맛있는 냄새나. 어. <laughs> 이렇게 된장에 찍은 걸 어, 너무 나, 먹고 나, 나, 싶었어. 잠깐만, 잠깐만, 음, 음, 진짜 맛있다. 고마워. 음. 22년도 연말 여행 우리 보는용 그리고 일본 도청 예정일 10, 12월 28일. 딱 봐도 이 정도 길이의 택배는 하나밖에 없겠죠? 이번에는 노란색 직원통에 와서 이렇게 멋진 민호 오빠의 포스터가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진짜 멋있죠? 와우. 여러분이 언제나 제 희망입니다. 라고 써져 있고요. 이번에 포카 말고도 이렇게 인화사진이 함께 들어있어요. 이거는 약간 전체적으로 포토북 같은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민호오빠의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민호오빠 얼굴 쪽에 하필 뭔가 이런 먼지 같은 게 붙어 있어요 먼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이 이게 약간 털어서 떨어지는데 얘는 안 떨어지거든요? 팬의 마음으로 주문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 먼지들이 약간 진짜 효과 나온 것처럼 좀잘 어우러지는 것 같긴 해요 케이포타운 전용 포카 하나 더랑 엽서 같은 거? 이런 것도 따로 받았어요 어 이거 이번 시즌 그리팅 사진인데 안 그래도 이거 입뻐서 너무 좋아했거든요 와 너무 귀여운 눈사람이다 But he has a d i <laughs> <웃음> <웃음> 아, 뭐야, 이게. 어떤 <laughs> 놈이 이렇게 해놨어? 제 인스타 광고에 안다르 조거 팬츠 그게 엄청 광고로 뜨는 거예요. 그게 한 장에 거의 5만 원대 됐는데 그거는 뭔가 너무 비싼 느낌이고 충분히 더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서치를 해보다가 제가 잘 입고 다니던 핑크 바지 이렇게 하얀 버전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요거 도쿄 갈때 입으려고 이런 베이지색도 주문을 해봤거든요. 여행에서 편하도록 이렇게 고무줄로 된 바지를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거 13,000원인가? 이렇게 부드러운 골덴 형식으로 되어있고 이거 진짜 부드러워요. 여기 위 통이 조금 통이 넓어가지고 그래도 뭐 이거 따뜻하려고 산 거긴 하거든요. 이런 후드티에다가 막 받쳐 입으려고 그리고 위에 롱패딩 입으면 여기까지 안 보이고 여기 밑에만 조금 보이니까 오늘 이렇게 노란색깔 후드를 입어보았습니다. 다녀오 야! 이번에 교촌에서 블랙 시크릿 이런 게 나왔길래 한번 요거 도전해보려고 시켜봤거든요. 원래는 별로 배달 음식이 안 시키는데 이제 교회 끝나고 오늘은 좀 늦게 끝나가지고 오는 길에 교촌에서 포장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 약간 그러니까 마라향 같은 게 은근히 나는데? 아, 허니콤보랑 그렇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 맞아. 응. 허니콤보에서 조금 더 진한 뭔가를 좀 부은 느낌? 이것도 비싼 것 같은데, 이게 이거. 이게 23,000원이거든? 23,000원이에요, 여러분. 진짜 비싸죠? 아니, 저는 치킨 값이 18,000원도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5,000원이 더 붙은 거야. <목소리> 여러분, 진짜 미쳤나 봐요. 저희 이제 지금 새벽 12시 26분인데 치킨을 다 먹었는데도 또 출출해서 이렇게 떡볶이에다가 튀김에 순대까지 새벽에 이렇게 시킨 적은 처음인 것 같아. 남편은, <laughs> 남편은 짜파게티를 먹으면서도 지금 둘이서 떡볶이 또 시켰거든요. 내가 아 계속 살이 찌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새벽 1시에 배달되고 세상 참 그냥 진짜 내가 만드는 떡볶이 그런 맛이다. 엄마가 해주는 떡볶이 맛? 저희 이번에 소소 떡볶이 여기서 시켜봤는데 특별한 맛은 없고, 여기만 새벽 2시까지 해가지고 이 시간에 된다는 것만으로도 맞아. 30분 만에 갖다 주니까 그냥 감사해야지. 음. 지난 반세기 동안 이천향도 현상과 젊은 인구 유출의 가속화로 농촌의 지속 가능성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막상 들어보니까 너무 뭔가 침울하게 녹음돼가지고 다시 해야 될것같아 그래서 이 나레이션도 지금 한 3분짜리인데 3분짜리를 만들려면 3분을 녹음을 해서 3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적어도 진짜 3 0분은 계속 이렇게 말을 해야 그나마 3분이 나온다. 그래서 8분짜리면 8시간, 뭐 10분짜리면 10시간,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지난 반세기 동안 이촌형도 현상과 젊은 인구 유출의 가속화로 농촌의 지속 가능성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버터를 올려줬어요. 버터를 비비니까 또 색다른. 기침 괜찮아? 이거야. 바블카도 먹어봐. 맛있다. 음. 뭐야? 뭔 맛이야? 놀라 맛있는데? 음. 아, 버터가 약간. 진향수 파프리카가 음. 대박 맛있는데? 따뜻해를 아예 먹어봤다. 이제 오늘부터 쭉쭉 택배 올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택배. 클클클클 택배 와클 짜잔. 제가 남편이랑 같이 스킨케어를 항상 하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쓰는 거보다 화장품이 엄청 일찍 달더라고요. 저는 아무래도 끈적끈적하게 달라붙는 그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약간 수분 세럼 같은 거 있잖아요. 편하게 이렇게 펌핑해서 쓸수 있는 거. 남편도 약간 이런 식의 약간 산뜻한 느낌 좋아하는 거 같아서 청귤 세럼인가 그거 되게 잘 썼어가지고 이번에는 어성초 진정 수분 세럼을 주문을 해봤습니다. 짜잔. 그냥 동네 친구 잠깐 만날 때랑 동네 다닐 때 은은한 컬러 립밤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제가 지금도 장보고 왔거든요. 평소에 항상 그냥 이런 식으로 민낯인데 3호 로즈풀한 명상 요 색상이 뭔가 막 바를 수 있는 그리고 립밤이라서 뭐 착색 이런 거 없어가지고 오히려 저는 그래서 더 편해요. 또 있다고 난 다음에 그냥 자연스럽게 없어져 있으니까 화장을 막 지워야 할 필요도 없으니까 엄마가 너무 예쁘다고 1호하고 4호 가져가셨어요. 전체적으로 색상이 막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가지고 전혀 부담스러운 게 없는 것같요 오늘은 택배가 아니라 퀵이 왔습니다. 마침 제가 이거 너무 기다리고 있었던 제품인데, 소중한 아이브로우 하나가 퀵으로 도착했습니다. 뭐, 사도 되긴 하는데, 그냥 주신다니까. 여기 한쪽은 이렇게 브로우 카라로 되어 있고, 한쪽은 진짜 얇은 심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올한올 한올 그릴 수 있는 이런 아이브로우인데, 저는 끝에 모양만 조금 잡아주면 되는 편이어서, 이게 눈썹 문신을 하기에도 좀 애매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도쿄 여행 준비 중인데, 브로우 제대로 된 거를 좀 가지고 가고 싶어가지고 아, 옷도 엄청 사고 싶고 진짜 원래 여행 가기 전에 막 준비하면서 또 돈을 엄청 쓰는 것 같아. 요 괜찮은데? 이게 심이 엄청 얇아가지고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화장을 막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특히나 저는 아이브로우가 조금 어려운 제품들은 눈썹이 그걸로는 잘안 그려져가지고 브로우 마스카라는 또 진짜 오랜만에 입보는데 제가 오늘 눈화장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데. 완전 다르죠, 여러분? 여기는 이제 약간 브로우 카라 한쪽은 완전 이렇게 진하게 되고.